서민, 무주택자 주거 사다리가 끊어지고 현금 부자들만 살판 났다고요? 현금 부자들을 병신 취급하는 겁니까? 아니, 부자면 부자지 현금 부자라는 단어는 도대체 누가 만든 건지는 차치하고서라도 대출 없이도 충분히 집을 살 수 있었던 그 대단한 현금 부자들이 너도 나도 대출받아 집 살 때는 현금 들고 가만히 있다가 십, 십오 부동산 대책, 소위 영끌대출 축소대책 발표 이후에 그제서야 집을 사겠다고 현금 바리바리 싸들고 부동산 쇼핑 나서며 복덕방 찾아다닌다는 거짓 기사를 믿는 겁니까? 비판적 사고 없이 그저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보고 싶은 대로 보면 개 팔리는 데 팔려갔다가 소 팔리는 데 팔려갔다가 싸구려 언론사에 놀아나는 바보, 멍청이, 호구가 되기 십상입니다. 제발 부탁인데 생각이란 걸 좀 하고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나망티비가 앞장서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드리기에 앞서 그놈의 주거 사다리 얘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은행권 엔피엘, 소위 고정 이하 여신이라고 부르는 부실 채권이 갈수록 늘어나게 되면서 대한민국 금융시장에 위험이 닥치는 것을 어떻게든 막아보기 위한 것이 십, 십오 부동산 대책입니다. 집값이 비쌀수록 대출이 안 나오고 십오억 이하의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의 집을 매수할 때는 그나마 육억까지 대출이 가능하도록 한 건데요. 이걸 가지고 무주택자와 서민들의 주거 사다리를 끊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박살냈다 찡찡대는 사람들이 많다고 전해지지요. 여기서 그들이 말하는 주거 사다리는 대출을 의미합니다. 즉, 무리해서 대출을 받지 않으면 집을 살 수 없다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인식됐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문제점은 둘 중 하나로 압축됩니다. 무리해서 대출을 받아야지만 집을 살 정도로 집값이 비싸거나, 그게 아니면 무리해서 대출을 받지 않으면 집을 못 살 정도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소득 수준이 형편없는 병신이거나 둘 중 하나일 겁니다. 돈이 없어서 집을 안 사겠다는 사람 귓구녕에 꿈처럼 달콤한 목소리로 내 귀에 캔디 노래 부르며 돈 꿔줄 테니 집 사서 부자 되라는 말 믿고 영끌에 전세 끼고 집을 샀는데, 실상은 세입자 전세금 돌려줄 돈도 없으면서 전세 월세화가 실제로 일어나면 세입자 전세금 돌려줄 돈이 없어 파산하게 될 가짜 집주인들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거래는 없는데 집값이 계속 올라간다는 개소리가 왜 약 빨고 정신 나간 놈들이 지껄이는 미친 개소리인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지난 시월 삼십일에 내놓은 보도자료, 구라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기준 시월 사 주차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이랍니다. 강동구가 암사동, 고덕동 대단지를 위주로 상승했다고 씨부리면서 주간 기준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조회 시스템에서 해당 기간 거래 내용을 검색한 결과 찾을 수 없음, 즉 강동구에서 단 한 건도 거래가 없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거래가 없었는데 아파트 가격이 올라갔다고요? 장사꾼이 물건을 하나도 못 팔아서 하루 매출이 빵인데 물건 가격이 올랐다고요? 이런 등신 같은 통계가 나오는 이유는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보합이 아니라 호가나 주변 시세를 기준으로 가격을 산정하기 때문입니다. 떡 주무르듯 통계 결과를 마사지하기 딱 좋단 얘기가 되시겠습니다. 이런 가짜뉴스에 속아 넘어가 거래가 없는데 가격이 오른다는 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에 홀라당 넘어가는 등신, 얼간이, 머저리가 더 이상 우리 사회에 없어야 하겠습니다. 자, 본론보다 중요한 서론을 뒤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 살펴보고 계신 것은 자원은 유한, 창의는 무한이라는 박태준 회장의 명언을 까맣게 잊은 채 내 돈은 유한, 대출은 무한이라 떠드는 자칭 전문가 부동산 유튜버들 개소리에 가슴 설렜던 동네. 실패하면 오른쪽으로 돌아 영일만에 빠져 죽자는 우향우 정신이 부활하면서 대출금 못 갚아 영일만 바다에 빠져 돼지게 생긴 경상북도 포항시를 살펴보겠습니다. 포항하면 떠오르는 두 가지 단어, 포스코 그리고 물회인데요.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가장 널리 알려진 바닷가 앞에 그 물회집, 돈을 많이 벌어서 건물까지 새로 올린 그 물회집은 사실 포항 토박이들은 쳐다도 보지 않더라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 냉면 육수 마냥 빨간색 국물 부어먹는 방식은 오리지널이 아니라는 겁니다. 더 길게 얘기했다가는 해당 업소에서 항의가 들어올 수 있으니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육수가 아니라 양념장에 비벼먹는 게 맞고 이미 웨이팅 빡센 집 줄 더 길어지는 건 원치 않으니 어디가 맛집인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얘기가 잠깐 옆으로 샜는데요. 포항시의 시작과 끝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포항제철입니다.
대일 청구권 들먹이며 제철소 짓게 도와달라는 부탁을 완전히 쌩깔 수는 없고 그렇다고 온전히 다 알려주기는 싫었던 신일본 제철 기술자 놈들 때문에 포항제철소는 디귿자로 꺾여버린 비효율적인 제철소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개장 첫 해부터 흑자를 낸 유일한 제철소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되면서 포항은 대한민국 철강산업의 중심이자 울산, 여수, 거제도와 함께 대한민국 중공업을 이끄는 대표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바닷가에 오두막집을 짓고 돛을 높이 올려 거친 바다를 달리던 영일만 친구들이었지만 코로나 저금리 유동성 대폭발 시기를 맞으며 난데없는 부동산 광풍에 휩싸이게 됩니다. 케이티엑스 타고 외지인 몰려들어 여기저기 갭투기로 아파트를 사재끼니 고점 찍고 꺾이기 시작한 포스코 영업이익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 염병할 놈의 공급 부족 타령을 읊어댔습니다. 그러면서 노후화된 포항 도심 지역을 내팽개치고 변두리를 중심으로 우후죽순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기 시작했는데요. 타지에서 몰려든 투기꾼 나부랭이들은 포철 임원들 모여 살던 포항 최고의 부촌 포항시 남구 지곡동조차 본체만채 쌩까고 지나가며 영일대 해수욕장과 환호공원 스페이스워크를 집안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 당시 얼죽신 신축 아파트, 포항시 북구 두호동 두호 에스케이뷰 푸르지오 일 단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야속해 사 년이란 시간이 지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으로 삼십칠 점 일 퍼센트 급락 거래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런데도 그 영일대 해수욕장 바로 앞에 짓고 있는 포항자이디오션, 내년 말 입주를 목표로 염화나트륨 가득한 짠내나는 바닷바람 쳐맞으며 열심히 짓고 있는 포항자이디오션, 국평 기준 포항시 아파트 최고 가격 육억 칠천만 원의 분양권 사게 만든 사람이 대체 누굽니까? 때려 부셔서 없어지는 집보다 새로 짓고 있는 집이 훨씬 더 많은데 마리아 방구야 에라 모르겠다 공급 부족만 외쳐대는 싸구려 가짜 부동산 전문가 버러지 같은 새끼들. 부동산 규제 나온다 하면 효과 없을 거라 센 척하다 죽방 쳐맞고, 규제하기 전에는 규제 시행 전에 빨리 사자는 사람들 몰려들어 집값이 오른다 하고, 규제하고 나면 갑자기 현금 부자들이 짠 하고 나타나 핵심지 집을 사서 풍선 효과로 주변 집값 오른다 말하는 쓰레기 같은 놈들 싹 다 잡아다가 청테이프로 입 틀어막고 호미곶 해맞이공원 손바닥 위에 손발 묶어 올려놓고 해병대 일 사단 사격훈련 표적으로 사용하게 될 그날까지 이나망티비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러니 나라가 망하지.